네, 또 이어서 상품 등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아이디어 제품인데요. 보니까 투명 스티커를 100개 단위로 해서 작게 잘라놓은 그런 제품입니다. 보니까 이렇게 한 개 단위로. 네, 상품 등록 시작하겠습니다. 상품 코드 복사해 주시고요. 네, 스마트스토어 와서요. 전체 선택, 판매자 상품 코드 붙여 넣어 주시고요. 네, 나오는 게 없죠. 네, 상품 등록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카테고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투명 테이프인가요? 문구용. 매칭값이 없네요. 스마트스토어. 테이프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투명 테이프. 네, 생활건강 공구 포장용품 테이프네요. 네, 테이프로 하겠습니다. 네, 바로 위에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보니까 양면 테이프 제가 쓰다 보니까 끊어쓰기 불편한 양면 테이프 100개로 소분 작게 잘린 네, 끊어쓰기 불편한 양면 테이프를 100개로 잘라놓은 소분 작게 잘린 테이프 이렇게 일단 적어 놓겠습니다. 네, 판매가는요 3,190원이네요. 네, 4,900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네, 재고 수량 222. 네, 옵션이 네, 레드 그린, 네, 케이스를 이렇게 옵션으로 해놓았네요. 레드 그린.
Red, 콤마, 그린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둘둘둘 둘둘둘. 직접 입력 상품 이미지, 대표 이미지 하나 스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양면 테이프 잘라져 있는 모습으로 네, 요 이미지, 대표 이미지 사용하겠습니다. 네, 추가 이미지 또 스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스캔 뜨고 등록하겠습니다. 네, 동영상 만들어 줄 건데요. 폴더 만들겠습니다. 폴더에 전체 넣어주고요. 따오기네요. 네. 돋보기에서 사진 어플 켜주고요. 네, 가져오기, 폴더에서 가져오기, 따오기 선택해주고요. 네, 전체 선택. 네, 선택해주고요. 새 프로젝트 자동 비디오 간편하게 붙이는 양, 작게 잘린 양면 테이프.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비디오 마치고요. 낮음으로 내보내기 해주고요. 네, 다시 스마트스토어 와서요. 동영상 넣어주겠습니다. 네, 붙여 넣어주고요. 네, 네이버 데이터랩 가서요.
완료되었네요. 네, 네이버 데이터랩 생활 공구 포장 테이프, 생활 공구 포장 테이프. 네, 한번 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 있고요. 실리콘 테이프, 네, 실리콘 테이프로 일단 넣어주고요. HTML 작성, 오너클랜에서요. 상세 페이지 HTML 태그 눌러주시고요. 네, 복사. 다시 스마트스토어 와서 네, 붙여 넣어 주시고요. 미리 보기. 네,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품 주요 정보, 네, 모델명 넣어주고요. 브랜드, 네, 오너클랜 넣어주겠습니다. 원산지 <clears throat> 중국이고요. 오너클랜 새 상품 미성년자 구매 가능, 배송, 상품 정보 제공 고시, 스포츠용품 고요. 침구류, 가전, 소형, 자동차, 의류, 주방, 화장품 가공. 네, 기타재 넣겠습니다. 상품 참조. 네, 배송은요. 네, 역시 키밍 제품이어서 묶음 배송하고요. 유료 2,800원. 반품 교환은 3,000원, 6,000원 안심케어 설정합니다. 특이사항은 네, 있던 그대로 하면 되고요. 추가 상품 없고 구매 혜택 조건, 복수구매 할인 2개 300원 하겠습니다. 리뷰 작성 시 200원, 400원, 100원, 200원, 100원 이렇게 하겠습니다. 무이자 할부 3개월 하고요. 사은품, 네, 메모장 저장시켜 놓은 거 200원, 400원, 그 다음에 100원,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검색 설정 할 건데요. 태그, 네, 네이버 데이터랩 보고요.
늘어나는 넣어야겠네요. 네, 얇은 보니까 늘어나는, 네, 늘어나는 안 되네요. 늘어나는 테이프. 네, 태그 넣을게 생각보다 없습니다. 투명 테이프, 투명 실리콘 테이프. 네, 양면 테이프 대고 들어가고 넣고요. 깔끔한 재단 좋네요. 깔끔하고 편리, 사용이 편리한 간편한 설치, 튼튼한 양면 테이프. 네, 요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쓰기 편한 잘려져 있는 양면 테이프, 자르기 불편했던 양면 테이프, 잘라져 있는 실리콘 테이프. 네, 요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판매자 코드 넣어주고요. 상품 코드 복사해서 네, 넣어주고요. 네, 검색 품질 체크. 네, 이상 있는데 없으면 상품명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끊어쓰기 불편한 양면 테이프 100개입, 잘라놓은 소분 작게 잘린 접착 테이프, 실리콘. 네, 요렇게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상품 검색 품질 체크 해주고요. 네, 요렇게 해서 저장하기. 네, 요거 가끔 이러네요. 3952. 네, 저장하기, 스마트스토어 상품 보기. 네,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 네, 잘려져 있는 거를 이렇게 상품 등록을 마쳤습니다. 네, 태그 한번 확인하고요. 태그 이렇게 많이 있진 않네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상품 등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